안녕하세요. 동양일보TV 뉴스브리핑 시작합니다. 여야가 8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자녀특혜 채용 의혹 및 북한발 선관위 해킹 시도 의혹과 관련해 국회 국정조사를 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 국회 후쿠시마 오염수 검증특위를 설치하고 청문회도 열기로 했는데요. 국민의힘 이양수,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원내수석부대표는 이날 오후 국회 소통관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어 이같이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양당 수석부대표는 여야 간 이견을 보여온 선관위 국정조사 범위와 관련 선관위 인사비리와 북한 해킹 은폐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국정조사를 실시하기로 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수석부 대표는 선관위 국정조사는 다음 주 중에 국정조사 요구서를 제출하고 그 다음 주 본회의에서 조사계획서를 승인받는 것을 목표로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야는 선관위 국정조사 특위와 후쿠시마 오염수 검증 특위 구성을 위한 논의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8일 김의철 KBS 사장은 기자간담회를 열고 전임 정권에서 사장으로 임명된 제가 문제라면 제가 사장직을 내려놓겠다며 대통령께서는 수신료 분리징수를 즉각 철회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분리징수 추진을 철회하는 즉시 저는 자리에서 물러나겠다고 덧붙였는데요. 김 사장은 또 윤석열 대통령과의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아울러 방송통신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부와 KBS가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해 수신료 징수 방안을 논의하자고 공개적으로 제안했는데요. 정부는 현재 전기세와 통합 징수하고 있는 TV 수신료를 전기요금과 분리 징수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김 사장은 지난해 수신료 수입은 징수 비용을 제외하고 6,200억 원 정도였으나 분리징수가 도입되면 1천억 원대로 급감할 것이라며 이는 KBS에 부여된 다양한 공적 책무를 도저히 이행할 수 없는 상황으로 직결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이번 권고안을 결정하는 데 있어 사회적 제도로서 공영방송의 의미와 역할에 깊은 성찰과 고민이 있었는지 충분한 논의를 했는지 강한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8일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6월에는 소비자물가 상승률이 2% 후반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추 부총리는 이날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물가와 관련한 질문을 받고 이같이 말했는데요. 그는 생활물가는 3%대 초반까지 갔지만 외식비 식품류 가격이 올라 힘들다는 말에 공감한다면서 생활물가와 장바구니 물가, 체감물가를 낮추기 위해 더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추 부총리는 하반기로 가면서 경제가 서서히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터널의 끝이 그리 멀지 않았다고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저출생과 고령화 상황 대책과 관련해선 보건복지부 차관과 기재부 차관, 저출산고령사회위원회가 참여하는 일종의 정책협의회를 곧 출범할 것이라면서 세 기관이 저출산 문제와 관련해 A부터 G까지 리뷰하고 다시 대책을 만들어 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9월부터 대전시 동구 신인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언제 누가 놓고 갔는지 모르는 돈 봉투가 수시로 발견되고 있습니다. 출근하던 직원들이 행정복지센터 출입구 안쪽에서 발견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민원인이 봉투가 떨어져 있다며 주워주기도 하는데요. 한 달에 2, 3차례씩 발견되는 봉투에는 2만 원에서 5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겉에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세요라는 글이 적혀 있어 익명의 기부천사가 놓고 갔음을 짐작케 하는데요. 신인동 행정복지센터 한 직원은 누구신지 전혀 모르겠지만 드러나기를 꺼려하시는 뜻을 헤아려 굳이 알아내려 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기치 않은 사고로 경제활동을 못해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와중에 긴급복지 지원을 받은 한 주민은 일면식도 없는 분의 도움으로 막막하기만 했던 생계 걱정을 덜게 됐다며 나도 형편이 나아지면 소액이라도 누군가를 위해 나눔을 실천하고 싶다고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충주박물관이 오는 25일까지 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천아트협회가 주관하는 들꽃 이야기 전시회를 엽니다. 올해 지역작가전 네 번째 전시인 들꽃 이야기 전시회는 천아트협회전으로 일상에서 사용되는 천 소재 생활용품에 작가 감각을 더해 탄생시킨 천아트 작품을 선보이는데요. 전시는 작가 16명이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들꽃을 독창적으로 해석해 각자 가진 들꽃에 관한 생각을 작품을 통해 표현했습니다. 전시작 소재는 목련, 맨드라미, 쑥부쟁이, 강아지풀, 망초 등으로 총 30여 점이 전시되는데요. 휴무인 월요일을 제외한 전시회 기간 동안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까지 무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